아, 낙대문 안 들어와. 네, 떨어지는 게 이제 무서워할 필요 없어. 여기도 하고. 지금 돌 들고 있나? 조약돌 다 빼버렸네. 여기다 원래 터렛을 설치해서 두드러를 깔 생각으로 이 군형을 만든 건데, 아, 참 아쉽네. 일단 다 막아? 막고 생각하자. 요러고 그 다음에 아, 오케이, 위에 올라가서 애들 다 확인하고 여기랑 이쪽. 자, 하면 이 정도 공간. 너무 지저분해 보여. 뭐 이런 집도 이제 방사능 지역에 가면 최소화해가지고 가장 필요한 부분만 똑 떼가지고 그냥 땅을 까고 만드는 걸로다가 하면 될 것 같고. 아, 약 챙겨서 잠깐만, 나 그 몇 개 있지? 3개? 2개밖에 못 짓는데. 그 다음에 엔진이 6개 들어갈 건데 3, 6개. 하나밖에 못 돌려. 하나밖에 못 돌리면 차를 또 털어야 되고. 겁나 바쁘네. 쉐일 캐러 갔다 와야 되고, 그다음에 미션 깨야 되고요. 방사능 찾아야 되니까. 뭐 또 뭐 할 거 없지? 가자. 한번 좀비 하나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어떤 느낌으로 비빌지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. 광년이가 안 오나? 저런 애가 와야 돼. 안 오잖아 근데.
네, 이번에 감염이라 꽤 빡셀 거야. 약 좀 챙겨가야지. 다음 알로에 크림이 3개? 제일 밑에다 두고, 다음에 총알, 아 이거 여기다 넣어버려? 언젠가 팔 거니까. 풀이랑은 고철, 그다음에 뼈, 버섯이 여기, 기름에다가 천 하고 음료 2개는 챙기고 가자. 근데 바이크 어디다 놨지 내가? 맞지 있다. 지금 있는 거 다 쓸 건데? 2000개 싹 다 들어가지 않나? 이런 씨. 2400개를 매겨도 81%야. 기름이 한 3000이 들어가나? 겁나 많이 들어가네. 여기 주변에도 차를 다 털어가지고 이제 차가 안 보여. 나무 블럭이 250개 있고, 뭐 실패하든 성공하든 바로 들어가. 잠깐만, 가기 전에 나 돌이랑 점토 좀 캐야 돼. 이거 챙겨온다는 거 까먹었다. 아이씨. 요 정도면 몇 개 나오지? 조약돌 900개? 그럼 800개만? 자, 이거 버리고 가자.
렉 걸린 거 보니까 상당한데? 바로 나온다. 내 눈이 이상한가? 뱅세능이 보였는데? 뱀. 아, 벙커 지워둘 걸. 지워두고 올걸. 벙커를 안 지워두고 왔어. 안 보이닝. 은신 데미지 펌핑. 헤드샷. 안 좋았다. 헤드샷. 넌 내 위치를 알지 못해. <laughs> Headshot. Headshot. Scope 달아놔야겠다. 아, 등급이 더 높아야 달 수 있구나. 어, 죽었네? 출혈 데미지가 들어가나봐. 들어가나봐. 둘, 하나, 둘, 하나. 미리 지어놔. 초반부터 방사능이 나온다는 건 아내가 개판이란 얘기지. 이제 이렇게 해두면 가장 약한 부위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나무가 남아있으면 그쪽으로 와서 때려버려. 나무가 없어야 돼. 그래야 정면으로 들어온다. 몇 개 나왔지? 400개? 될까? 벌써 한 대를 쳐맞긴 했는데. 소리? <laughs> 근데 잘 봐야 돼. 금 가나 안 가나 잘 봐야 돼. 아직 괜찮아. 충분히 버텨. 충분히 버텨. 스태미나 채우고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충분해, 충분해. 빨리 뒤져 이 새끼야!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징역이 안 죽네 진짜. 내 바이크. 조약돌 여기도 있네. 챙겨가면 되겠네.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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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래 집어넣고 점토도 빼고. 아, 조금 더 만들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600개면 충분한가? 이따 나갈 때 우체통 한번 털고 가죠. 조용히. 싸울 때마다 저 뒤로 빠지기에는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단 말이야. 요 뒤에 벽 안에 뭐가 있네. 이거 불탄 좀비인데? 발소리가? 아야야야. 야, 뭐 구조가 이따구로 생겼지? <laughs> 자, 이제 문제는 총알이 7발밖에 없다는 거. 살살. 돼지 방사능은 괜찮아. 많이 안 빠르니까. 도망가. 놀래라. 깜짝이야. 출혈.
거리 유지만 잘해. 딱 요 정도 거리만 유지하면 돼. 아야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뭔가 뭐 엄청 무너진. 홀리 쉣. 컷. 이 안쪽에 있나 본데? 밑에 난리 났다 지금. 야, 설마 여기로 들어오니? 어이. 야, 마음의 준비하자. 바로 깬다고 안 그랬잖아. <laughs> 따바사 따. 오는 거 보고? 오면 수리해? 온다? 근데 파란 애는 아니네. 나무로만 해도 돼 이러면. 컷. 소음기를 뺄까? 나 너무 조용해가지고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봐 애들이. 여기에요 아줌마. 클리어? 분명히 한 네다섯. 우와! 아, 내려와 돼지야. Damn. 아직 더 있을 건데? 제 끝이 아닐 건데? 밖에. 아, 도와줄게 내가. 아씨, 깜짝이야.
아, 일로 오는구나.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? 싫은데? 일로 내려가면 나 죽음밖에 안 보이는데 내 미래. 밟는 순간 깨지겠지? 안 깨지네? 아! 때려잡아, 때려잡아, 때려잡아. 못 올라오게 때려잡아, 때려잡아, 때려. 아! 아, 퍼킹! 아, 나가 이년아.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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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아, 이게 좀비 때문에. 퍼랭이 아직 남았다. 설마 위로 온 거 아니지? 설마. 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다행이다. 아, 여기 있는 거 같은데? 이게 징옥이 빠르다? 네, 궁금한데 한번 까볼까? 화장실도 돌아왔나봐. 아니, 오라고 만들어 놨잖아 인마. 일로 오라고. 바로 잡아? 얘 조금씩 안 온 순간 난 죽는 거야. 다행이다. 오케이. 나이스. 한 세 방 때렸는데 피 다 까진 거 봐. 징그러 죽겠네 그냥.
항상 세븐데이를 하면서 말이야? 어느 정도 하고 나면 뭐 패치를 해가지고 세이브 파일이 사라지고. 주황이다. 와, 미친. 졸라 세다. 탈진이야. 이야, 미친. 250씩 까이나 보네? 2734를 준다고? 달달한데? 이거는 완전 세븐데이 초창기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개 쫄보 플레이. 근데 이게 맞아. 이렇게 해야 살아남아. 안 그럼 죽어. 여기는 건물 아닌데 풀이 왜 끝난 거야? 아닌데 아직 소탕하기가 남았는데? 니나 방심시키고 위에서 쏟아낼 거지 지금. 변비 걸렸지. 저 안에 있나? 안 오면 나 상자 까고 간다. 경고했다. 난 간다. 아, 깜짝이야 씨. 근데 걔네들은 이제 주황이를 상대를 할 거면 그냥 바로 총을 깨버리자고. 이제 철블럭을 가야 되겠네. 철블럭 말고는 안 될 것 같아. 경험치 샷. 저 있잖아. 저. 전놈의 새끼 저거. 이 새끼야. 안 맞았는데? 예. 없어지기 전까지.
파밍이 안 돼. 아니 파밍이래. 저 설치가 안 돼. 이러면 네가 뭘 할 수 있죠? 하하. 갇혔쥬? 열어줄게. 카. 설치되고. 소리가 여기서 나는데? 저 하나밖에 없어? 근데 아직도 소탕하기가 안 사라졌다. 둘컷. 거미 아 기어댕기는 거다. 걸어댕기는 보너스. 아 기어댕기는 보너스. 아직도 어머? 안 온다. 다행이다. 씨. 아, 안 되잖아 이거. 아, 퍽. 최대한 조용히 공사해. 야이 새끼야! 요 정도, 요 정도. 너무 가까워. 요 정도 던지지. 아, 스태미너, 스태미너, 롯데리아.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났어. <laughs> 왜 안 오냐?
자, 하라차차, 하라 하라 하라차차차차차. 저것도 위로 올라간 거 봐라. 한 대 치고 빠지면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치고 올라갔다가 치고 올라갔다가 오케이 컷. 네가 아무리 세도 이 자식아 출혈 데미지는 뭘 할 수 있는데? 어? 출혈 데미지 걸리면 지속적으로 데미지가 쭉쭉쭉쭉 들어갈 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<laughs> 하찮은 자식. <laughs> 별것도 아닌 까불고 있어. 가면 되지? 상인과 대화하기 떴고 가기 전에 다 파밍했나 여기? 오케이, 집으로 <clears throat> 천천히 가면 돼. 경험치가 필요하니까 아우 내놔. 몇 시니? 22시면 문 닫을 건데. 엔진이나 파밍을 할까? 여기는 먹을 수 하나가 남아있는 거 보니까 여기 종이 들어있나 본데? 그래서 안 먹었나 봐. 그치? 딱 필이 왔어. 1300에서 1500? 상당하네. 나 이 칼도 등급 올릴 수 있을 건데 지금? 어쨌든 될 건데 아마? 되지. 가서 뽑아버릴까? 전설 부품이 집에 있나? 장비도 이제 가능하면 뽑아야 돼. 지금 너무 약해. 아따, 배턴 한번 가보고 싶은데 고민되네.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배턴 해보고 싶은데 다시.
대탄 하나만 있으면 뭐 늑대고 뭐고 다 때려잡으니까. 와우. 근데 이미 있는 거네? 팔아야지. 인벤 공간이 모질라. 으이씨. 여기다 두면 되지. 충분해졌어. 가자. 으이씨 새끼야. 얘 방금 slip back 하면서 왔어. 옆으로 뛰어왔다. 어떻게 한 거야? 독수리 또 날라댕겨? 지금! 지금! 저 앞에 사막이네? 한번 갔다 온 적은 있나봐? 지도가 어느 정도 밝혀져 있는 거 보니까 같은 데에 두 개가 떨어져 있네. 이게 물 위에 집이 지어지나? 수상가옥이 밑에 기둥이 있어야 그것도 될 것 같은데 요건 집에 가서 트는 게 낫겠지? 공간이 없으니까. 가자. <clears throat> 왼쪽에도 사막 하나. 이미 갔다 온 데네.